여러분 안녕하세요. 유근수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남겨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가지 이제 바쁜 일이 많았어가지고요. 이제부터 다시 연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네. 오늘 오랜만에 찍는 것 때문에 얼굴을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요. 이제 노래 중간에 나온 노래 이런 거 있죠? 윤도현 노래나 아니면 여러 가지 노래가 있었죠? 그거는 좀 패스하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남기고요. 일단 이론 위주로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87페이지에 보면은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리가 되어 있죠. 여러분 기본적으로 제가 이 마이너 코드에 대한 이론은 이미 기타콩깍지 강의에 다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을 다시 한번 여러분 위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타콩깍지 전체 강의를 정확히 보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단은 이제 5번 또는 4번 또는 6번이 근음인 코드를 정확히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A를 딱 잡은 상태에서요. 잡은 상태에서 이제 A 코드가 A 메이저가 라도샵 미잖아요. 근데 라부터 도샵까지가 메이저 서드이기 때문에 메이저 코드라면 이제 마이너가 되려면 라, 도, 미가 돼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도샵이 어딘지를 보는 겁니다. 무작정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이렇게 잡고 있는 상황에서 보시면 당연히 도샵이 새끼손가락이 된다 이거죠. 얘를 반음 내리면 이렇게 되고요. 이걸 정리하시기 어떻게 정리하냐면 이제 5번과 3번에 각각 이제 근음이 있을 때 마이너 이렇게 생긴 거죠. 얘는 B 마이너가 되고, 그렇죠? C# 마이너, 그렇죠? B 마이너, C# 마이너, 그렇죠? A 메이저 7, B 마이너, C# 마이너. 그래서 이렇게 5번과 3번의 근음이 있을 때는 마이너가 이렇게 생긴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5번, 3번의 근음이 있을 때 지금 현재 B죠? 현재 C라는 음입니다. 얘를 딱 잡고 첫 번째를 여기 두 번째 F를 다 누르고 나머지를 A 마이너를 잡으시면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 코드가 E 메이저가 이거면 E 코드가 이거죠. 네, 이거 잡았을 경우에 이제 E 코드가 미솔샵 C인데 E 마이너는 솔샵을 반음 내려야겠죠? 얘가 솔샵을 반음 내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1번과 6번과 4번의 근음이 있을 때 마이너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 마이너가 1번, 6번, 4번에 이제 F가 있는데 다 잡고 이 나머지 손가락으로 여기를 상현주라고 가정하시고요. 나머지 손가락으로 E 마이너 폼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약식이라는 용어는 머릿속에서 지우시고요. 그냥 1번, 4번에 루트가 있을 때는 이렇게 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있을 때 밑에 4개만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F# 마이너가 되고요. 활용하면 A 코드, A 코드, F# 마이너, G# 마이너 이렇게 뭐 플레이를 할 수 있겠죠? F# 마이너, G# 마이너, A 코드 이렇게 되는 거죠. F# 마이너. 예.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4번과 2번이 근음이 있을 때는 D 코드에서 이제 비롯되는 거죠. D가 이거면 D 코드가 레파샵 라면 D 마이너는 레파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지가 파샵이 파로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4번, 2번의 근음이 있을 때는 다 이렇게 생긴 거죠. 4번, 2번에 미가 이렇게 있잖아요. 2프렛과 5프렛이에요. 그럴 때 나머지 손가락으로 D 마이너를 흉내내는 겁니다. 1번, 3번, 2번. 그럼 이게 E 마이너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아까 이것도 E 마이너라고 했죠? 얘도 E 마이너가 되는 거죠. 그렇죠? 저는 가끔 이제 밑에 세 개만 잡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E 마이너 잡고 이렇게 하죠. E 마이너. 이렇게 E 마이너가 되는 거죠. 자, 정리하자면 E 마이너랑 A 마이너, D 마이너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마이너 기본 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근음이 6번, 그러니까 뭐 4번, 2번에 근음이 있는데 F#을 잡고 싶다. 그러면 4번, 2번 F#을 찾고요. 그다음에 4번, 2번이 근음일 때는 고민할 것도 없이 4번의 개방현음이 레잖아요. 그러니까 D 어쩌고 저쩌고로 따라하면 되니까 D 마이너 흉내내면 된다 이거죠. 이게 뭐 F# 마이너가 되는 거죠. 얘도 아까 F# 마이너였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F#, 얘도 F# 마이너고 얘도 F# 마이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F# 마이너가 이렇게 해서 F# 마이너하고 F# 마이너, 그죠? 그죠? F# 마이너, F# 마이너 이렇게 여러 가지 쓰시는 거죠. 근데 이제 A 마이너가 이런 모양이었잖아요. 그럼 죄송합니다. 이 밖에 우리 구름이가 짖고 있어서 이런 방해가 좀 되시죠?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이제 그래서 우리 구름이를 인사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제 구름입니다. 구름아, 미안하다고 해. 자, 죄송하다고 빨리 말씀드려. 구름아, 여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예, 인사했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아직 개념이 없어가지고.
개념? <laughs> 네, 강아지의 생각에 죄송합니다. 엉뚱한 얘기해서. 어쨌든 간에 이제 5번, 3번의 근음일 때 마이너 이렇게 생긴 거죠. F# 마이너를 잡기 위해서는 뭐만 보시면 되냐면 이 3번의 계 이름만 보면 됩니다. 3번의 F#이면 어디죠? 11프렛이죠? 그러니까 11프렛이니까 F# 마이너 이렇게 생긴 거죠. F# 마이너, 얘도 F# 마이너고 얘도 F# 마이너고 얘도 F# 마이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F# 마이너 딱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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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마이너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이제 마이너는 마이너 7과 함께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87페이지 하나씩 해볼 건데요. A 마이너가 요건데 이제 B 마이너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5번, 3번에 근음 있을 때 B 마이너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1번 줄을 잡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1, 2, 3번만 잡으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쵸? 예. 항상 이제 이것과 이것과 이거 세 개를 같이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마이너 코드를 공부할 때 있어서는 마이너 7을 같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B 마이너, B 마이너 7 이렇게 생기긴 했잖아요. 근데 이제 A 마이너에서 이제 여기를 솔을 추가하면 이게 A 마이너 7이거든요. 여기 3번의 A니까 이게 A 마이너 7이라면 B 마이너 7 이렇게 생긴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외워두시고, 근데 얘는 만약에 4번 안 잡는다면 이렇게 되겠죠? 더 쉽게 잡으면 2번, 3번, 1번을 잡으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할 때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B 마이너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B 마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B 마이너, B natural minor라고 했을 때 D major 키에서 비롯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D major 키 하다가 이렇게 B 마이너로 끝내면 되는 거죠. 하고 방금 했던 어떤 이것도 있죠. 그래서 그죠? 이렇게 B 마이너 하는 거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얘가 이제 B 마이너 7이면 그 그림을 잘 보시면 솔직히 이제부터 중요한 게 3, 1, 4, 5, 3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2번 줄과 똑같은 의미 여기 5번 줄이잖아요. 한 칸 건너뛰고 5프렛에 5번 줄. 그 다음에 여기 5프렛에 1번 줄 잡고 있는 6프렛에 5프렛에 6번 줄 잡으면 되잖아요. 손가락이 얘는 여기로 가고 5번 줄로 가고 새끼줄은 6번 줄로 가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 책에 나온 모양이 나오죠?
그리고 87페이지에 맨 오른쪽 위에 A 마이너 그거 잘못 나왔습니다. 그렇죠? 상현주가 거기 표시되면 안 되고 이제 제가 보충 그림에도 올려놓을 건데 오른쪽에 이게 2판부터 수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1쇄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약간 오타가 오류가 있으신 것 누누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제 이렇게 잘못된 부분이 있을 땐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수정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A 마이너가 이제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 거죠. A 마이너 7을. 그렇죠? 그 다음에 B 마이너 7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줄에 B 마이너는 얘가 이제 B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B 마이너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 개 잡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B 마이너 7은 잡은 상태에서 중지를 여기를 잡아도 되죠. 하나만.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것, 이 5도를 빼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5도인데 얘를 빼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렇게 안 잡고 얘를 빼고 6번과 4번, 3번, 2번, 1번 한꺼번에 잡아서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많이 나오면 금요일에 만나요도 나오고 여러 가지 많이 나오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런 코드 폼을 많이 잡죠. 그리고 이제 밑에 4개만 잡아도 상관없으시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B만, 얘도 B 마이너죠? 그렇죠? 4번, 2번 죄송합니다. 4번, 2번 잡고 이런 식으로 D 마이너 모양 흉내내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3개만 잡아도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죠. D 마이너 모양 닮았으니까 이 세 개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D 마이너 모양을 잡고 이거 B 마이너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마이너 7도 함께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B면 B 마이너 7 이렇게 잡는 거죠. 그렇죠? 이 모양은 D 마이너 7 모양을 닮았어요. 그렇죠? 이렇게 이 모양을 갖고 여기다 이렇게 재현을 하는 겁니다. 항상 마이너 7도 같이 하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또 2번 줄이 근음 있을 때 마이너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B면 얘가 B거든요. 2번 줄이. 그럴 때 3번, 4번, 2번을 잡고 새끼지로 한 칸 건너뛰고 이렇게도 이제 마이너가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서서 멜빵을 메고 할 때는 힘드니까 어떻게 하냐면 3번은 무시하고요. 그냥 4번, 2번 잡고 1번 잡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3번은 뮤트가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얘가 D 마이너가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것도 있죠. 어떻게 해요? 여기 2번 줄 잡고 2번 잡고 새끼지로 여기 잡았죠? 여기가 이제 중에 항상 근음 위주로 잡는 거예요. 잡고 약지로 4번, 새끼, 그러니까 중지로 5번, 그 다음에 검지로 이렇게 3번 줄 잡고 이런 모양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4번 줄이 여기 1번 줄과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1번, 3번, 5번 잡고 이렇게 2번 잡아도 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그리고 하나 더 얘기 말씀드리면 diminished 코드에서, diminished 7 코드에서 비롯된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D# 마이너 7 플랫 5인데 이렇게 잡으면 이게 D 마이너 7도 됩니다. 왜냐면 이게 D# 마이너 7인데 얘도 이제 D# 얘가 D# diminished 7인데 얘도 D# diminished 7이거든요. Diminished 코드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죠. 이게 D# diminished 7인데 이렇게 하면 이제 D diminished 7 되겠죠? 네, 이 상태에서 D diminished 7과 이제 D 마이너 7을 비교해보면 뭐만 다르냐면요. 5도랑 7도가 반음씩 올라가야 되는데 이 각각이 얘부터 얘가 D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레고 얘가 솔이고 라니까 이 부분을 반음 더 올려주고, 그쵸? 단칠도로 만들어주고 얘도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그쵸? 이렇게 되면 그쵸? 이렇게 잡고 여기를 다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1, 2, 3, 4번 잡고 구름아 앉아 잡고 이렇게 4개 잡고 그 다음에 2번 줄 근음 보고 한 칸 건너뛰고 3번 1번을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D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 마이너 되겠습니다. 얘가 D 마이너면 B 마이너 얘가 되겠죠? 심지어는 얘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D 마이너가 되겠죠? 예. 그러면 상상력을 마음껏 펼치시고요. 여러 가지 마이너를 제대로 하셔가지고 마이너를 이제 완전히 마스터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응용은 또 다음 강의 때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